제가 지금부터 왜 독서를 해야 되는지, 왜 책을 읽어야 되는지 냉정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책은 무조건 읽어야 됩니다. 이 책을 읽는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무조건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다만 이 책에 나와 있는 어떠한 성공적인 삶을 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스토리를 들으면서 자기 우월감이라는 걸 하나하나씩 쌓아가는 과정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30년 동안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가 있었다고 해보세요. 어느 순간 갑자기 렛미인을 통해서 내가 성형을 하고 다이어트를 감량해서 정말 이뻐졌다고 해도 그 사람의 자아는 아직까지는 못생긴 추녀의 자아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왜? 이 자존감이 높아지는 과정은 내가 변해진 모습으로 남자들에게 받는 호의, 어떠한 배려, 갑자기 늘어난 관심들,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쌓여가면서 1년, 2년 시간이 지나야 아, 내가 이제 이뻐졌구나라는 거를 느껴가는 거거든요. 그렇게 자존감은 작은 자존감 상승부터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씩 쌓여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자기 성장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독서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작은 자기 우월감을 가져가는 겁니다. 이 책을 읽은 내가 저 사람보다 하나 더 알고 있다라는 거, 두 개 더 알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작은 우월감 하나하나가 쌓여가면서 사람이 당당해지는 겁니다. 절대 오만해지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왜 책 한 권 본 사람이 가장 무섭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주식책 3권 읽은 사람이 워렌 버핏보다 더 똑똑하고 더 경제적인 척해요. 얕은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더 무섭다고 하는데, 그렇듯 결코 오만해지라는 이야기가 아니라요. 절대 교만해지면 안 됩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린 이 자기 우월감 하나하나씩 쌓아가는 과정인 거예요. 작은 성공들이 모여서 큰 성공을 만듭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 한번 개는 거, 아침 5시에 기상하는 거, 이미 2개 성공 먹고 들어가는 거, 그 하루의 시작을. 그리고 책 몇 페이지라도 읽고 나가는 거. 아침에 부랴부랴 출근한 사람들이 태반일 거 아닙니까? 99.9%가 아침에 출근 시간 전에 일어나서 1, 2분 일찍 오는 사람들일 거예요. 그 중에서 일 잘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15분 일찍 나와 있을 거고. 근데 그런 사람들조차도 책 한 권 안 읽는다고요. 한 달에 한 권, 두 권조차 안 읽는 사람들이 대부분 많단 말이에요. 독서의 선진 문화를 갖고 있는 일본조차도 연평균 7권의 책을 읽는다고 해요. 그럼 우린 한 달에 한 권만 책을 읽어도 세계 경제대국 3위라는 일본 사람들보다 우리는 상위 평균의 책 독서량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왜 독서를 해야 되냐? 세종대왕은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인물인데, 왜냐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 그 더 뒤로 돌아가서 이 인류의 수십만 년의 역사 동안에도 모두 다 능력 있고 지식 있는 사람들이 지배하는 사회였어요. 이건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앞으로 수십만 년이 지난다 해도 바뀌지 않아요.
능력 있는 사람들이 지배할 수밖에 없어요. 똑똑한 사람들이 지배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권력이 있는 사람들은요, 권력이 없는 사람들, 이 서민들이 똑똑해지는 걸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언론을 장악하려고 하고 입법부, 사법부를 장악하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헌법재판관에 본인 사람, 본인 사람 앉히는 거예요. 위헌의 소지들을 미리 예방하는 것들. 자, 딴 데로 좀 새나갔는데 세종대왕을 제가 왜 존경하냐면, 세종대왕님은 훈민정음을 만들었죠. 한글을 만들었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예요. 민본입니다. 백성들을 위해서 만든 거지요. 훈민정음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이 우리나라 말이 중국이랑 달라서 백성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그 뜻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나는 그게 안타까우니 새로 글자를 만들었으니까 쉽게 익혀서 편하게 쓰라는 취지로 만든 거거든요. 엄청난 일입니다. 왜냐하면 조선시대 대부분은 일반 백성들이 글을 보거나 뭐 쓸 수가 없었죠. 그래서 공부라는 거는 양반들이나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지배층은 절대 이 서민들이 똑똑해지는 걸 원치 않습니다. 이 억압된 자들이, 내가 이 권력을 쥐어야 되는데 이 밑에 있는 서민들이, 억압받고 있는 자들이 똑똑해지는 순간 본인들의 문제의식을 깨닫고 반발하게 될 테니까요. 그래서 상민이나 여자들은 공부를 시키지 않았던 거예요. 그냥 순응해서 살길 바랬던 겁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종대왕은 왕이라는 타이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민들이 똑똑해지길 바랬던 거죠. 굉장한 독서가지 않습니까, 세종대왕은. 알았을 거예요. 서민들이 똑똑해지면, 왜 그 우리 옛날 드라마에 보면 그런 것들 나오지 않습니까? 이 한글이 반포된 지 한 3년 만에 벽에 바로 글이 붙습니다. 무슨 글일까요? 바로 고위 관료 혹은 정승들을 비판하는 내용들이겠죠. 그 전엔 상상할 수 없었던 사건들인데, 그래서 우리 드라마 보면 사람들 나와서 막 웅성웅성 거리지 않습니까? 비로소 사람들이 그제야 사회의 모순을 깨닫고 이 문제의식을 공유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문제의식을 공유하면 어떻게 되죠? 그 문제의식을 만들어낸 윗사람들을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 비판들이 모여서 투표가 되고 권력이 되기 시작하죠. 그렇게 노조와 시민단체들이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현상들을 고위 정부들은 원치 않습니다. 이 되풀이는 수십만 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렵 채집을 하던 옛날에 원시인들도요, 남자들이 나가서 과일을 따오고 동물을 잡아오니까 당연히 남아사상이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남자가 가장이라는 역사. 결국 능력이 이 세상을 지배한다라는 건 지금도 과거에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능력을 만들어야 돼요. 정리할게요. 능력이 있어야 누군가에게 하나라도 이득을 더 주는 사람이 된다. 그 능력은 지식으로부터 나온다. 이 세상은 능력 있는 사람, 지식 있는 사람들이 독점하는 세상입니다. 수만 년 동안 바뀌지 않아요. 지금도, 과거도, 앞으로 미래도 절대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려면 나도 능력이라는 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 능력이라는 건 남들에게 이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남들에게 이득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건 나의 지식이 정말 견고할 때 나올 수 있거든요. 돈을 버는 방법이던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이던 정치를 보는 견해던 어떠한 능력이라도 단 하나라도 내가 저 사람보다 많이 알아야 그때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그 준다라는 건 지식에서 나오고 지식은 독서, 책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 지배당하지 말자고요. 지배하는 사람이 되자고요. 권위주의적인 사람이 되라는 것이 아니라 남들에게 하나라도 더 줄 수 있는 자신감, 처음에 말씀드렸던 자기 우월감을 하나하나 하나씩 쌓아가면서 나도 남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구나, 이 마음을 매일매일 쌓아가자고요. 그게 독서를 해야 되는 핵심 이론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지배당하지 말자고요. 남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됩시다. 그게 성공하는 지름길입니다. 감사합니다.